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다날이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공육사이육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오후 네 시가 지나가고 있겠고요. 어, 일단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주관이 좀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좀 참고사항으로만 어, 좀 활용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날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어, 다날. 일단 또 다날이 좀 조정을 받고 있죠. 상승은 했는데 근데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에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지지선은 육천육백 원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육천육백 원. 그리고 목표가는 저는 팔천사백 원 정도로 좀 보고 싶어요. 일단 다날이 근데 좀 안 좋은 거는 비트코인 결제가 막 사십 분 걸린다, 굉장히 오래 걸린다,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주가가 크게는 좀, 어, 못 올라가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일단 요 부분이죠. 어, 비트코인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 분이 사십 분 걸린다. 어, 일단은 다날 핀테크가 페이코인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비트코인 결제 서비스 기능을, 어, 추가를 했는데 높은 수수료에 최종 결제까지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려, 어, 사용성이 현저히 떨어지는 등 풀어야 할 과제가 많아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날의 자회사 다날 핀테크는 지난달 이십팔 일 페이코인 앱에서 비트코인 결제 기능을 추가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와 있는데요. 어, 페이코인은 가상자산 결제 서비스이자 이 결제에 사용되는 코인의 종류인데 페이코인의 가맹점에서 비트코인으로도 결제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결제 방식은 이런데, 어, 일단 가상자산 거래소에 비트코인을 매수한 뒤 매수한 비트코인을 페이코인 지갑에 전송하고 이후 페이코인에 전송된 비트코인을 다시 페이코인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거친 후 전환된 페이코인으로 결제하는 방식인데, 어, 한번 결제하기까지 총 네 단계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인데 결제 과정이 긴 만큼 개선해야 할 문제점도 많이 발견이 됐다. 뭐 요거 부분은 한 번씩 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발행은 됐는데 가성비가 일단 좀 떨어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그 부분은 뭐 추후 이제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어, 그 부분 참고하시고, 일단 다날이 외국인하고 기관계에 최근 한 달 동향에서 많이 들어왔죠. 특히 사모펀드 쪽에서 많이 들어온 것으로 보여지고, 개인 물량은 이제 한 달 동향만으로 봤을 때는 매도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일단은 오천이백 원 정도가 이제 손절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천이백 원 아래로 빠지면 요거 그냥 이 원점가 막 삼천 원 선까지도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천이백 원 아래로 빠지면 이건 비중 축소. 근데 지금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 영수치 위로 골든 크로스하고 데드 크로스, 어 그리고 매수세가 이렇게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이 되면서 주가가 오르고 있고, 한 가지 큰 장점은 거래량이 이때 터져줬죠. 제일 많이 거래량 터져준 이후로 거래량이 딱히 없어요. 그럼 세력들이 아래에서 물량 매집, 지금 차트 일봉 차트 자체 보면은 지금 여기 부분도 그렇고 여기 부분도 떨어질랑 말랑 하면은 이렇게 캔들 자체가 대기 매수세가 쏠리면서 요런 캔들이 음 계속 어, 진행이 됐다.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만약에 여기 지지해주고 박스권 안에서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흐름이 이런 식으로 정배열 형태로 간다면 어, 충분히 기술적 반등이 다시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여기 차익 매물 가장 많이 나왔던 여기 저항선 부분인 팔천사백 원 부분만 뚫어준다면은 다시 한번 구천 원선 위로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다날 부분에 있어서 펀더멘탈 부분만 한번 좀 살펴볼게요. 일단은 다날 펀더멘탈 부분, 일단 시가총액은 사천팔백구십오억 원이고 현재 시가는 칠천백 원이고 펀더멘탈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펀더멘탈 부분 보시면 일단은 어, 피비알 같은 경우에 일 수치 정도에 가깝기 때문에 일단은 크게 고평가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퍼수치가 십팔 배 정도 되는데 동종업계가 이십이 배이기 때문에 크게 고평가된 부분 아니에요. 어, 그리고 부채 비율이 일단 백사십사 퍼센트 정도 돼서 조금 많긴 한데 자본 유보율이 그만큼 육백칠십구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어, 부채가 많긴 해요. 사실 많긴 한데 뭐 크게 나쁘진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알오이 부분 자기 자본 비율이 일단 다날 같은 경우에 삼 년 연속 몇 퍼센트죠? 삼 년 연속 칠 퍼센트입니다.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거예요. 어, 이 알오이 주가 수익 비, 자기 자본 비율이 자기 자본 비율. 어, 자기 자본 비율이 삼 년 연속 십이 넘으면 굉장히 좋은데 일단은 칠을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가적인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어, 판단을 드리고 싶고, 자리도 굉장히, 어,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은 일 차적으로 팔천사백오십 원, 어, 목표가로 잡고 육천육백 원 지지해주면 그냥 계속 보유하시고, 육천육백육십 원과 오천이백 원 사이는 추가 매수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오천이백 원 아래로 빠지면 요거는 이제 비중 축소나 아니면은 뭐 손절이라든지, 어, 이런 어떠한 좀 방법을 활용을 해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좀 판단이 듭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간에 다날 같은 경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좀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어, 질문 통해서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좀, 어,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방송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세요. 어, 검색하시면 AP투자연구소 나오죠. 여기 클릭하시면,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그래서, 어, 어제 거 화요일 날 칠월 십삼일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장님이, 어, 장 시작 전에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어, 저희는 항상 외국 증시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 뭐 이런 내용들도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 한 번씩 참고하시고, 그리고, 어, 오늘도 이제 종목이 나갔어요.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조일 알미늄, 그리고 아홉 시 일 분 알티캐스트 이렇게 나가서 이제 조일 알미늄, 어, 천백구십 원으로 목표가 달성했죠. 그래서 수익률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계속, 어, 이제 브리핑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률이 이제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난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기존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좀, 어, 내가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좀, 어, 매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어, 저희 테마주 뭐 예를, 예를 들어서 반도체, 방산, 건설 관련주, 뭐 제약바이오주 등등등 어, 이렇게, 어, 테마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요. 종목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어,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피씨 버전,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렇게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어, 이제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